하치노스까지 전해진 이 세계는 한번 바다에 잠긴 적이 있다는 충격적인 소식. 세가이니가 예! 그리고 이 소식을 들은 스모커 또한 어딘가로 전화를 거는데. 부르부르 부르부르 부르부르. 지금 어 G.S. 종합 병원. 소 그렇게 해군 GS 종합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있던 소드 멤버들은 "고비 센과 원피스 투요" 시각이 많이 달라요. 식욕이 많이 달라요. 지금은 오마이갓이 와서는 아쉬워요. 그리고 그때 쿠자쿠가 이곳에 들어오는데 타이천의 회복도 가 100%가 모0 0 100%가 100%가 1 0가1가1 0가 100%가 100%가 1가 あたしらソードの出番じゃないか。